자, 오늘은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라 토픽이 하나 더 있더라고요. 다음 토픽은 뭡니까?
예, 플래닛 9 제9의 행성 혹시 들어보셨나요?
플래닛 9. 따로 뭐 접해본 적은 없는데 수금지화 목토천해명 이거 뭐 과학 시간에 배웠던 건데 이 태양계 행성이 9개였다가 2006년 맞죠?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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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2006년에 명왕성이 행성 지위를 잃었잖아요.
예.
제9행성이라면 이 명왕성을 대신할 뭔가가 나타났다는 건데 맞습니까?
완전히 나타났다까지는 못 가고 확실히 있다.
아, 아직 못 갔군요. 있다.
지금 발견은 못했지만
발견은 못했는데 있다.
있다.
아, 그래요?
<laughs> 예.
<laughs> 좀 웃긴데?
<laughs> 예, 그 명왕성이 지위를 잃은 요인이 뭐냐면은 그 자격 심사가 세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이제 태양을 공전해야 한다.
<laughs> 어떤 내용이에요? 네. 네.
태양계 행성이 태양을 공전 안 하면 안 되겠죠.
그렇죠.
그 다음에 중력 작용에 의해서 어느 정도 이 모양이 원이거나 거의 원에 가까워야 한다.
음.
이게 이제 어느 정도 자체 중력의 크기를 얘기해 주거든요. 큰 덩치, 덩어리.
네. 네.
우리가 소행성들을 보면 이상하게 생긴 것들이 많아요. 그거는 이제 어느 일정 크기가 안 된 그 암석 덩어리도 있는데 행성 정도 되면은 이게 중력에 의해 가지고 이게 원형을 갖춘다고 합니다.
음. 네.
그 다음에 하나가 자기가 돌고 있는 궤도를 정리하는 정리.
네. 정리?
그러니까 정리한다는 거는 이 구역은 나야.
네.
이런 거. 이 궤도는 나야.
아. 어.
그러니까 잔잔한 어떤 암석들이나 천체들이 있으면 존재하면 걔네들을 어느 정도 정리할 수 있다는 것은 중력이 걔네들을 빨아들여 가지고 자기 일부로 만드는 거죠.
어. 네네. 그렇네요.
예. 그러니까 한 궤도에 뭔가 뭐 여러 개 있으면은 얘가 아직 이걸 거느릴 독보적인 행성이라고 할 만
음. 뭐 지위가 안 된다?
지위를 갖기는 어렵다.
음.
그래서 이제 떨어진 거란 말이죠.
명왕성이.
예.
네.
그래서 그 명왕성에 카이퍼 벨트라고 해요. 태양계 전체로 보면은 거기가 도넛 모양으로 있는데 도넛이라는 게 부풀어 올라 있잖아요.
네.
그게 작은 뭐 천체들, 작은 얼음 입자들이 무지무지하게 많이 있다는 거죠, 거기가.
음.
그리고 명왕성이 이제 외행성으로 격하됐는데 외는 작다는 거죠.
작은 행성으로.
예. 아리스라고 또 그 비슷한 놈이 또 있어요. 그 근처에.
네.
그게 지금 태양에서 지구까지 거리를 1억 5천만 킬로라잖아요. 그걸 천문 단위로 1천문 단위 1AU라고 그래요.
음.
그러면은 태양에서 지구가 1이면은 해왕성, 명왕성은 얼마냐?
더 멀지 않을까요?
명왕성은 30.
30.
예.
음.
그럼 30이니까 45km만 킬로라는 거죠.
그러네요. 30배니까.
우리는 1억 5천만인데 그 정도로 멀리 있잖아요. 거기에 그러니까 많은 명왕성이 독보적이라고 할 수 없는 다른 천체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를 하나 이게 다 뭉쳐졌으면은 제9의 행성이 됐을 텐데 아니란 말이죠.
명왕성이.
예. 그런데 이상하게 그 애들의 움직임을 보니까 뭔가 하나 더 있는 행동을 하는 겁니다.
어떤 행동이요?
그러니까 중력 영향을 받는 거죠.
네.
중력이라는 게 얘네들이 이제 안쪽에서는 태양의 힘도 받을 거고 또 뭐 목성, 토성의 힘도 받고 뭐 천왕성, 명왕성, 해왕성 힘도 받을 거 아니에요. 그거는 계산이 될 거 아니에요. 이게 거리를 알고 또 질량을 아니까.
네.
근데 바깥에서 뭔가 끄는 힘이 있어야만 설명되는 행동을 하더라는 거죠. 이제 그래서 제9의 행성 존재할 거라는 얘기들이 옛날부터 많이 나왔는데, 네.
네. 행성이 존재할 것 같다. 아, 그래요?
그래서 이제 그 연구자 중에 미국 칼텍에 연구팀이 있어요. 그 콘스탄틴 보티긴 교수와 브라운 박사팀인데 10년 전에 자기들 이제 홈페이지에 가보면은 자기들 연구가 이제 올라 있는데 그때 보면은 지구 질량의 한 10배에 공전 궤도는 해왕성의 20배. 해왕성이 아까 30이랬잖아요.
네.
AU, 30 AU. 그럼 20배면 600 AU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먼, 지금 우리가 아는 대개의 수금지와 목토 천해명은 그 궤도가 좀 약간 일정하거든요.
그렇죠.
네. 바깥으로 나갈수록 조금 멀어지는 요 정도인데, 즉 이거는 뭐 완전 20배니까 너무너무 멀죠.
네.
그리고 공전 주기는 한 1만 년에서 2만 년이다 하는 게 관측이 아니라 그 해왕성 주변에 있는 천체들의 움직임을 통해서 시뮬레이션을 통해 가지고 예측한 결과로 추정한 게 있습니다.
네.
다른 물론 것도 있는데 이런 연구가 이제 있었죠.
네. 이 태양을 한 바퀴 도는데 만 년이 걸린다? 이 해왕성의 공전주기 165년과도 비교 불가합니다. 기존 태양계 8개 행성과는 성격이 완전히 달라 보이는데 정말 존재할까요, 대표님?
그래서 이번에 이제 그 또 팀에서 콘스탄틴 보티긴 교수가 논문을 냈는데 The Astrophysical Journal Letters라는 천체 물리학의 아주 권위 있는 논문집인데 저널인데 여기에 이제 peer review 끝내고 게재 가능 판정을 받아가지고 지금 인쇄하는 중입니다.
네. 권위 있습니까? 오. 네. 아, 그래요?
인쇄하는 중인데 논문들 지금 전 세계적으로 인정되고 있는 게 또 프린트 되기 전에 올리는 사이트가 있어요.
네.
그게 이제 Preprint Server Archive라고 이제 예, Preprint Server라고 그 아카이브라는 곡에 있는데 그게 지금 이제 논문이 올라와 있고 볼 수는 이제 있는 정도가 돼 있습니다.
Preprint. 네. 오. 네.
그게 가장 강력한 통계적 증거를 찾았다. 이게 핵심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플래닛 9의 지금까지 중에 그 플래닛 존재에 대한 가장 강력한 통계적 증거다.
음. 음.
이렇게 예, 제목 자체도 그렇게 돼 있어요.
네. 근데 이 관측도 되지 않은 행성의 존재를 통계로 예측하다니까 언뜻 이해가 좀 가질 않거든요.
예.
어떤 식으로 연구를 진행하는지도 궁금합니다.
네. 그 앞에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해왕성 궤도 주변에 또 그 약간 너머에 있는 별들의 천체들의 행동을 컴퓨터로 면밀히 이제 조사를 한 다음에 그 이런 행동이 어떻게 가능하냐.
네. 음. 네.
자, 플래닛 9이 있을 때 없을 때 이렇게 시뮬레이션을 돌려본 겁니다.
어. 차이를 본 거군요.
그렇죠. 그것을 고려한 거 보면은 이제 명왕성, 그 다음에 에리스, 그리고 그 너머에 여러 개 명왕성급 천체라는 게 있어요.
에리스. 네.
그걸 이제 전문용어로 Trans-Neptunian Object 이래가지고 이걸 이제 TNOS라고 하거든요.
음. 네.
TNO들 해왕성 넘어, 넵튠은 해왕성이니까 해왕성 넘어, 그럼 명왕성도 포함되고 아리스도 포함되고 또 그 외에 여러 가지 뭐 작은 천체들도 포함되는 거거든요.
음. 네.
이 움직임들을 전부 다 조사를 딱 하고 얘네들이 어떤 궤적을 그리는가 이런 걸 모두 다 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어쩌다 지나가는 별들, 멀리 있는 별들, 뭐 은하 자체의 어떤 조수력이라 해가지고 은하 자체가 밀고 당기는 힘이 있거든요.
음.
그거 다른 또 뭐 태양계 내부는 물론이고 그런 모든 힘들을 감안을 해서 시뮬레이션을 이제 돌려봤다는 거죠. 두 가지를 돌려봤는데 하나는 이때까지 과학자들이 얘기한 제9의 행성의 존재를 감안해서 하나 돌리고 하나는 없다고 돌렸어요. 그랬더니 지금 그 TNO들의 움직임이 지금 움직임을 설명하려면은 어떤 미지의 제9의 행성이 있어야 이 지금 행동들을 설명할 수 있다.
네. 뭐 있어야 되는구나. 아.
이렇게 나왔다는 겁니다.
음. 음.
예. 그게 이제 어떤 방법, 그 어떤 찾은 이제 연구의 이제 방법이고, 예.
아, 그러면 좀 신뢰도가 되네요.
그래서 이제 연구팀 논문에서 이 TNO의 궤도 구조가 행성 라인을 포함한 모델 예측과 아주 일치하더라.
네.
예.
음.
그래서 그 반면 TNO의 움직임이 플래닛 9이 없는 시나리오에서는 거의 발생하지 않더라.
음.
결론적으로 지금 우리가 관측하고 있는 여러 가지 TNO들의 행동들은 행성 9의 존재 없이는 불가능하고 행성 9의 존재를 강력하게 암시한다, 지지한다, 이제 이런 얘기입니다.
네네. 아, 불가능하다. 음.
그래서 그리고 재미나는 거는 이제 연구팀이 이번에 계산한 결과에 의하면은 플래닛 9은 지구 질량의 5배, 옛날에는 10배라고 했잖아요.
네. 네. 오. 네.
그리고 공전 반지름은 태양과 지구 거리의 500배.
500배.
저번에는 이제 600배, 600AU라고 봤는데 지금은 500AU. 그렇게 있기 때문에 이게 작은 데다가 워낙 멀리 있기 때문에, 그리고 빛을 내지 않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만큼 관측하기는 쉽지는 않다. 예.
쉽지 않을 것이다.
예.
그래도 존재한다면 찾아낼 수 있지 않을까요?
예. 그래서 예, 연구자들은 이런 말이 있어요.
존재한다면.
지금 뭐 화성에 간다든지 뭐 새로운 지구를 찾는다든지 이런 데는 어마어마하게 돈을 많이 들였거든요.
네.
왜냐하면 이걸 하면은 같은 연구비가 들어도 쉽게 말하면은 때깔이 나.
<laughs> 때깔이.
<laughs> 근데 행성 9은 상대적으로 가성비가 적대요, 연구에 의해서.
네. 음. 네.
그래서 실제로 관측을 그렇게 아주 돈을 들여 장비를 가지고 하지 않았다는 게 사실이라는 거죠.
오.
그런데 이제 이번에 칠레의 베라 루빈 천문대가 올해 관측을 시작했거든요. 이 여기에는 전 하늘을 커버하는데 그 활동으로 관측될 가능성이 있다.
있다.
예. 또 하나는 제임스 웹 우리 많이 들었잖아요.
오. 네. 아, 제임스 많이 했죠.
제임스 웹은 주 임무가 우주 초기 심우주, 그러니까 빅뱅 초기에 생긴 별들, 은하들, 블랙홀 이런 걸 관측하는 게 주 임무긴 한데 여기에 행성 9 찾기도 포함되어 있대요.
그렇지. 음. 네. 아, 그래요?
예. 왜냐하면 지금 여기 주 임무가 뭐냐 하면은 제2의 지구 찾는 거거든요.
음.
제2의 지구를 찾으려면은 그것도 행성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찾는 기술이 여기에도 적용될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제임스 웹의 어떤 역할도 기대가 되고 하기 때문에 이게 이때까지는 못 찾은 게 아니라 그렇게 심혈을 기울이지 않았다.
네. 야.
만약에 지금 막 노력한다면은 찾는 거는 불가능한 거는 아닐 것이다.
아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그러고 보면 태양계도 참 넓잖아요.
그렇죠. 예.
아홉 번째 행성이 발견되면 해왕성, 명왕성 경계에 머물러 있던 보통 사람들의 시야 그리고 인식의 범위가 비약적으로 확장되지 않을까 하면서 기대감을 가져보게 됩니다. 자, 플래닛 9 이야기까지 오늘도 흥미로운 시간이었습니다. 조송현의 과학토픽, 조송현 대표님 오늘도 귀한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